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현재 손흥민 선수가 활약하고 있는 토트넘 핫스퍼는 조세 무리뉴 감독이라는 현대 축구 역사에서 나름대로 한 획을 그은 바 있는 세계적인 명성을 갖고 있는 명장입니다. 무리뉴 감독은 대략 20년간의 감독 커리어 동안 프리미어리그 우승 3회, 라리가 우승 1회, 이탈리아 세리에 A 우승 2회, UEFA 챔피언스리그 우승 2회, UEFA 유로파리그 우승 2회 등 그야말로 우승 청부사로 불리는 유럽에서도 top class로 꼽히는 최고의 명성을 지닌 감독으로서 손꼽히고 있는데, 최근에 이르러서는 첼시 그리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두 번의 경질을 겪을 정도로 순탄하지만은 않은 감독 생활을 보내오고 있습니다. 무리뉴 감독은 2019년 11월 토트넘 핫스퍼에 부임하게 되면서 손흥민 선수와도 감독과 선수로서 만나게 되었는데, 당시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 체제에서 리그 14위까지 떨어질 정도로 좋지 못했던 토트넘의 분위기를 반전시켜서 리그 6위까지 끌어올릴 정도로 성공적인 첫 시즌을 보낸 바 있습니다. 그리고 올 시즌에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아스날, 맨체스터 시티 등 강팀들을 연파하면서 리그 1위 자리까지도 올랐을 정도로 정말 대단한 초반 기세를 선보였지만, 최근에 이르러서는 패배하는 경기에 비율이 상당히 높아졌고 순위 또한 리그 9위까지 떨어지는 치욕적인 하락세를 겪고 있는데요. 현재 토트넘 팬들은 무리뉴 감독에 대해 조세 무리뉴 감독 잘라, 보링요는 끝났다. 그 좆같았던 팀 셔우드도 이것보다는 좋은 축구를 했어. 조세는 나가야 돼. 난 이런 네거티브한 전술을 계속 지켜볼 수가 없어. 왜 자꾸 윙백에 3백으로 나오는 거지? 등등 무리뉴를 잘라라, 무리뉴 나가라 이런 반응들을 보이면서 무리뉴 감독에 대한 여론이 상당히 돌아선 상태입니다. 하지만 팬들의 이런 바람에도 불구하고 무리뉴 감독이 토트넘 감독직에서 경질되는 일은 굉장히 쉽지 않은 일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2021년 2월 15일 BBC의 공신력 끝판왕급 기자인 데이빗 온스테인에 의하면 토트넘이 패배할 때마다 조세 무리뉴 감독의 미래에 대해서 의구심을 불러일으키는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그의 2023년 여름까지의 계약에는 해지 조항이 없다. 그러니 무리뉴 감독의 경질은 비용이 많이 들 것이고 이는 무리뉴와 토트넘이 서로를 장기적인 파트너십으로 보고 있음을 나타낸다. 라면서 계약 해지에 관련된 조항이 없는 조세 무리뉴 감독을 경질할 경우 토트넘에서는 천문학적인 위약금을 보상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토트넘에서는 조세 무리뉴의 경질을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무리뉴 감독의 연봉은 데일리 메일의 보도에 의하면 1,500만 파운드, 약 228억 원에 해당하며 맨체스터 시티의 펩 과르디올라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은 연봉을 지급받고 있는 감독입니다. 토트넘 최고 에이스인 해리 케인과 손흥민의 연봉을 합친 것에 약간 모자라는 수준의 정말 큰 금액이죠. 무리뉴 감독의 토트넘과의 계약은 2023년까지로 아직도 2년이 넘는 긴 시간이 남아있는데 알려진 바에 의하면 무리뉴 감독을 경질할 시 대략 4,500만 유로, 즉 600억 원의 위약금을 지급해야 한다고 하는데 전 세계를 강타한 팬데믹 사태와 더불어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 단 한 명의 영입을 성사시키지 못할 만큼 재정적으로 여유가 많은 구단이 아닌 토트넘 핫스퍼 입장에서는 이 정도 규모의 금액을 보상하는 것은 상당한 무리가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무리뉴 감독이 토트넘에서 경질될 경우 무리뉴 감독 개인적으로 경질 위약금만으로도 1,500억 원의 수익을 챙기게 되는, 정말 이걸 무슨 창조경제 이런 식으로 표현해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직장에서 잘리는 것만으로도 로또 100번 당첨될 금액을 얻게 되겠네요. 아무튼 그렇다고 해서 토트넘이 조세 무리뉴를 무조건 믿고 갈 수밖에 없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무리뉴 감독은 최근 들어 그의 전술적 한계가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고 팬들의 비판은 날이 갈수록 더해지고 있죠. 토트넘의 다니엘 레비 회장 역시 언제까지나 팬들의 여론을 무시할 수 없을 것이고 언젠가는 결단을 내려야 할 때가 올 겁니다. 어쨌든 분명한 사실은 무리뉴 감독과 토트넘의 경기력이 나아지지 않고 결국 경질로 매듭짓게 된다면 사실상 무리뉴 감독보다도 토트넘이 더 큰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튼 토트넘에게는 앞으로의 몇 경기가 정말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할 겁니다. 무리뉴 감독이 계속 연임될지 토트넘이 위약금을 감수하고서라도 경질시킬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분명한 건 토트넘에게는 성적으로 봐도 재정적으로 봐도 반드시 반등이 필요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